잠깐만, 이거 안 좋은데? 왜 이상한 데로 오는 것 같지? 구름? 구름? 구름이 왜 있지? 아, 이거 안 좋은데. 아까 버섯 상태일 때 그냥 막 가봤어야 할 것 같은데. 아이씨. 아, 타이밍 더럽게 안 맞는데? 이번에. 그냥 위로 가면 뭐 좋은 거 있니? 아, 망했어요. 위로 안 가면 뭐 나갈 수가 없네. 제발! 아, 뭐 튕겨나가. 아, 나. 아, 이거 오히려 큰 상태로 여기 지나가기 힘든데? 아. 잠깐만, 아, 나 이거, 씨. 아, 다시 못 가네. 아, 젠장. 다시 돌아가고 싶은데? 이번에 만약에 큰 상태로 점프 못하면 그냥 작은 상태로 갈게요. 아이, 작은 상태로 가야겠다, 씨. 아하이. 제발, 지금이다. 아, 시간이 없어. 아!
역시 편법으로 깨야 돼, 이거. 편법으로 깹시다, 편법으로. 근데 버섯을 얻을 수 있는 데가 없나? 없나? 없는 것 같은데? 저거 버섯이다. 제 기억이 맞다면 이게 버섯이었거든요? 나이스. 이러면 깰 수 있어. 아! 미쳤네, 진짜. 너무 마음이 급했어요. 천천히 갈게요, 천천히. 여기서 천천히 가는 게 어쨌든 이 맵을 깰 수 있는 건 더 빠르니까. 한 칸씩. 갑자기 한 번에 두 칸씩 가고 싶은데. 야, 쟤 왜 올라왔어? 아, 미쳤네, 이거 진짜. 아, 제가 안 올라와 주기를 바라야겠네요. 좀 편하게 좀 깨려고 하니까 도와주질 않네. 아, 제발 올라오지 마라. 제발, 제발, 제발. 점프하지 마, 점프하지 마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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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이제는 점프하면 이제 올라온다, 이제. 아, 다시 내려가기도 하네. 아, 그래도 이렇게 깨는 게 더 빠를 거예요. 아닐려나? 아까 그냥 거기서 깼어야 되나? 루이지.
어? 아, 미치겠네. 제발. 제발. 근데 한 번에 지나갈 수 있겠죠? 꽃이 좀 많긴 한데. 이랬는데 꽃 한 번에 못 지나가면 여태까지 삽질하고 있는 건데. 아, 나 미치겠네 진짜. 아, 저 위로 가는 게 훨씬 빠르구나. 좀 위로 가는 게 훨씬 빠르네요. 왜 여태 그걸 몰랐지? 아, 야, 나 너 싫은데. 좋아, 이 정도면 한 번에 갈만해. 할만해, 갈만해. 아, 됐어. 좋아, 좋아, 좋아. 깼습니다. 어차피 이렇게밖에 못 깨네. 어차피 이렇게밖에 못 깨네요. 길이 없네. 나는 솔직히 그 아까 제가 가려고 했던 그쪽에 뭐 파이프나 문 같은 게 있으면 여기로 딱 나오게 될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만든 것도 아니었네. 씨. 유령의 집인가? 아닌데? 뭐야 이거. 저런 문 같은 건 함부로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. 여기 들어가시나 이거? 아! 아, 들어가줬어야 되는데 씨. 아, 뭐야, 얘네 따로 온 애들이었어? 타이밍 왜 이래? 아, 나이스. 저 오른쪽 갈 필요도 없습니다. 아, 왼쪽.
아! 아! 갈 수가 없는데? 한 대 맞아. 뭐야, 뭐 안 나와? 아! 아, 저는 그냥 막 점프하면서 가려고 했는데 저렇게 밑에 떨어지는 저런 게 있을 줄 몰랐네요. 근데 이미 점프를 해가지고 돌이킬 수가 없었어. 저거 지나가면 끝나겠네요. 여기 지나가면은 파이프 하나 나오고, 그 파이프 하면은 방금 거기 꼬린 지점에 나오고. 아, 잠깐만. 굳이 저 스프링이 없었어도 되는데. 뭐 의아하지만. 마지막인가요 이제? 아, 두 판 남았네? 저 뭔 뜻이지? 뭔가 머리 쓰는 맵이군요. 지금 이 폭탄을 허무하게 날렸기 때문에 전 망했습니다. 원래 저렇게 허무하게 날리면 안 되거든요. 아! 아, 그거 터져버리면 어떡하니. 아, 나. 터질 때 터지더라도 저건 치고 터져야지, 씨. 근데 일단 얘로 할 게 없는데? 이거 뚫는 거? 아, 쉣. 저거 뚫는 거밖에 없는데? 아! 시간이 좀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.
아씨, 망했는데? 이 피를 어떻게 치지? 일단 이번 판은 저 블럭에 뭐가 숨겨져 있는지 일단 그것부터 확인해보죠. 차근차근 해야지. 아! 이게 안 쳐져? 요시가 있구나. 아, 그럼 얘로 이 바닥을 깨야 되네요. 요시가 죽나? 모르겠네. 혹시 모르니까 일단 안전한 장소에다가 좀 위에서 밟고 싶은데. 아, 요시를 타고 내려왔으면 안 됐네? 아닌데? 이러면 피를 못 꺼내잖아. 미치겠네. 여기를 뿌개면 요시를 다시 요시로 올라갈 수 있긴 한데, 그러면 여기서 피를 못 꺼내고, 피를 꺼내자니 다시 요시를 타고 올라갈 수가 없고. 아, 올라갈 수 있구나. 동전만 안 먹으면 올라갈 수 있네요.
오케이. 끝났어. 진짜 근데 이거 어떻게 치냐? 아, 이 동전 때문에 거슬려서 못하겠다 이거. 나이스. 안돼, 동전 먹지마. 아. 아! 아, 아, 쉣! 일단 이거부터 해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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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이거부터 했다가 요시 못 쳐. 사실 저 앞에 두 개 거 뿌개도 요시가 혀가 길어서 될 것 같긴 한데 지금 이제 피를 치면 동전이 떨어지기 때문에 안 돼요. 야야야, 요시야 힘내. 아, 쉣! 이게 왜 안 올라가죠? 아, 그럼 여기 거를 뿌개면 안 되겠다. 아, 쉣. 아, 저 하나 살았어. 아, 생각보다 너무 코앞에 떨구네.
아, 두 개는 뿌개야 요시가 될 텐데. 어? 되네? 헐? 요시혀가 진짜 길다. 잠깐만, 이거 불안한데? 이거 점프하다가 이거 먹을 것 같은데? 깼네요. 와, 요시혀가 진짜 길구나. 5칸 앞에 있는 게 되네. 마지막 판이군요, 이제. 3네요. 야, P. 그래. 들어가야 되나? 아, 들어가긴 싫지만 일단 들어가죠. 네. 아, 뭐야. 아, 렉 걸렸어요. 역시 들어가기, 저런 건 역시 들어가면 안 된다니까. 아, no, no, no. 이건 아니야. 아, 쉣, 망했어. 오징어! 아, 제가 오징어를 제일 싫어합니다. 마리오에서. 저의 오징어의 움직임 상당히 빡치죠. 아, 여기서 피를 내가 안 집으려고 일부러 가속을 안 넣는데 왜 집어줬냐고. 좋구요.
안 좋아. 아, 안 좋아. 아, 살았어. 나이스. 맞으면서 가는 겁니다, 원래. 다 왔나봐, 이제 거의. 다 왔네. 그냥 지나가면 돼요. 슈퍼마리오 1이랑 3는 좀 쿠파가 뭐라 그럴까? 투명? 투명하다고 해야 될까? 그냥 지나가면 됩니다. 깼네요. 좀 빨리 깼네요. 77목숨인가 남았던가? 목숨 남긴 것도 가장 역대 최고인 것 같고, 지금 딱 1시간 2분 했거든요? 1시간 2분인 것도 거의 최단 기간에 가깝지 않나.